안녕하세요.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 비비추가 이렇게 꽃을 얼굴을 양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아, 요거는 대품인데요. 배송은 안 되고 배송 원하시면 분 털어서 갑니다. 3만원짜리예요. 이렇게 대품입니다. 요거는 지금 루드베키아 미니종이거든요. 이렇게 꽃대를 막 물고 있어요. 꽃대가 없어서 시집을 못 가고 있었나 봐요, 얘네들이요. 꽃대가 막 보이기 시작합니다. 엄청 엄청 더워요, 하우스 안에는. 근데 지금 밖에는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시원해 갖고 지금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 요건 15cm 분에 들어있고요. 10,000원에 드립니다. 꽃은 엄청 예뻐요. 미니로 피는데 아주 꽃이 많이 달립니다. 이렇게 마당에 심으시면요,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는 아이예요. 저도 이제 뭐 한두 개 남으면 마당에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앵두가 이렇게 빨갛게 <laughs> 익었어요. 아, 며칠 전에는 좀 한두 개만 익었었잖아요. 이제는 따먹을 수 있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큰 대품이요. 5만원씩 판매하는 거는요, 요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아직 얘네들은 안 익고 있어요. 슬슬 익어 갈 겁니다. 이렇게 목대가 엄청 좋습니다. 아, 목대 너무 좋아요. 이런 것도 여기 이제 장가지 같은 건 이런 건 다 따주시면 됩니다. 목대 하나로 이렇게 목대 좋게 키우시면 되고요. 이렇게 외목대로 아주 좋은 거만 3점 남았습니다. 이렇게 앵두가 많이 달렸어요. 따 드셔도 됩니다. 5만원씩 판매하는데요. 아, 이거 어떻게 드려야 돼? 4만원에 드릴게요. 요거 나무 종류는 분 털어서 가도 괜찮습니다. 요즘은 풀 종류는 너무 더워서 좀 걱정이에요. 그래서 나무 종류 배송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나무 종류로 소개해 드립니다. 이런 것들은 분 털어서 가도 상관없습니다. 밑에 가지 이런 것들은 다 잘라 주시면 돼요. 이건 4만원씩 드리겠습니다. 상품은 제가 이제 조그만 분에 있었는데요. 큰 분으로 옮겼어요. 이렇게 립스틱 도단입니다. 이렇게 이제 내년까지 데리고 있어야 되잖아요. 꽃이 다 피고 졌기 때문에 내년까지 좀 제가 데리고 있어야 되고, 가지치기도 좀 이제 정리 한가할 때는 가지치기도 하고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 있으면 요것도 분 털어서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나무 종류들은 분 털어서 여름에도요 상관없어요. 월동이 잘 되는 애들이라서요. 그렇지만 제가 이제 꽃대를 엎고 지금 꽃이 다 진 상태니까 2만원에 드릴 거예요. 요거 내년에는 이제 4만원씩 판매되는 겁니다. 이렇게 4만원씩 이제 팔으려고 이렇게 다 분갈이를 해놨어요.
분 털어서 2만원에 택배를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립스틱 도단입니다. 립스틱 도단은 이런 식으로 피는 거예요. 되게 귀엽죠? 이렇게 피고, 사라사 도단은 빨갛게 피는 애인데요. 걔는 작은 거 있습니다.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 원하시면 문의해 주세요. 작은 거는 6,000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 이제 꽃대를 다 물리고 올 거예요. 조금 있으면. 이게 지금 6,000원씩 판매했었잖아요. 두 개 10,000원에 드릴 거예요. 지금 이제 몇 점 안 남아서 요거 이제 여름에 피는 거라서 저도 놔두고 천천히 판매해도 되는데요. 너무너무 더워서 나무 종류를 소개하다 보니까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 요거는 6,000원, 한 개는 6,000원씩이고요. 두 개 10,000원에 드립니다. 꽃은 이렇게 아주 너무 크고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시원시원해서요. 이런 거는 노지 활동이 엄청 잘 되잖아요. 이렇게 저렴할 때 장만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이제 꽃이 물리면서 커지는 거예요. 다 마디마디에서 다 올 겁니다. 15cm 분에 있는 게 택배되는 건데요. 어우, 너무너무 가격이 착하고 예쁩니다. 두 개 10,000원이면 거저입니다. <laughs> 블루베리가 수확을 다 해서요. 요거 작은 거 25,000원 판매하는 거는요. 올해는 이제 열매가 없어요. 큰 거 40,000원짜리는 열매 있는 거 있고요. 요거 25,000원짜리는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20,000원에 드릴 겁니다. 4분 정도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목대는 엄청 좋고요. 물 좋아하고 빛 좋아하고 그러니까 밖에 노지에 심으셔도 되고 베란다에서 그냥 키우셔도 엄청 튼튼하고 좋은 아이입니다. 요거는 20,000원씩 드릴게요. 주황색 겹 석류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고요. 지금 몽오리도 막 있어요. 이런 식으로 목대는 지금 이제 이렇게 좋습니다. 목대 좋은 거 이제 3점 하고 아주 작은 거 이렇게 2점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30,000원씩 판매하던 거예요. 요거 이제 어떻게 <laughs> 20,000원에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3점 남은 거 20,000원에 보내드리고요. 마지막 세일입니다. 요거는 2개 남은 거 15,000원에 드릴게요. 뭐 아파트에서 좀 작은 분에다 키우시고 싶은 사람은요, 요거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작은 거는 지금 꽃대가 없어요. 큰 거 요거 지금 20,000원에 드리는 거, 요거는 꽃대가 조금 달렸습니다.
몽키트리입니다. 몽키트리 지금 이렇게 목대가 좋고요. 키 큰 애도 있고요. 약간 키 작은 애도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15,000원씩 판매했었어요. 이렇게 15,000, 18,000원에 팔던 거 지금 15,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좋아요. 15cm 분에 있고요. 가지는 목대는 새끼손가락 정도 굵기 정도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15,000원에 드립니다. 몽키트리는 이렇게 노랗게 꽃이 핍니다. 이제 꽃이 지고 나면요, 요 받침은 이렇게 빨갛게 되고요. 이렇게 까만 열매가 달립니다. 스위디시 아이비입니다. 이게 7,000원씩 판매했었거든요. 월동은 되지 않는 거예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고리분 같은 데다가 걸어 놓으시면 너무 요 잎성이 너무 예뻐서요. 엄청 튼튼하게 뿌리도 튼튼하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이제 좀 큰 분에다가 모둠으로 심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이제 몇 점 요거 남았거든요. 5,000원씩 드릴 거예요. 두 개, 하나에는 7,000원씩 드리고요. 두 개 10,000원에 드립니다. 위성류입니다. 위성류가 좀 키 큰 애가 있었잖아요. 그거는 다 시집을 보냈습니다. 그래 요렇게 이제 또 짧게 농장에서 요렇게 키워 놓으셨네요. 너무 예쁘게 잘 키워 놓으신 것 같아요. 단정하게. 요거 베란다에서 키울 때도 괜찮고 마당에다 심어 놓으시면 월동이 엄청 잘 되고 끝에서 이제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요거는 6,000원입니다. 요렇게 이제 기본 포트에 있는 거 10cm 분에 있거든요. 요거는 6,000원에 드리고요. 요거 12cm 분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키는 이렇게 큽니다. 요 끝에서 이제 꽃대를 물리고 올 거예요. 요 끝에 이제 꽃대가 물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요거는 12,000원에 드립니다. 위성류꽃은 요렇게 피는 거예요. 나무에서 이렇게 피면은 멀리서 보면 이렇게 많이 꽃을 끝에서 끝에서 많이 온답니다. 주엘 채송화도 3,000원씩 드리잖아요. 10cm 분에 있는 거요. 이렇게 지금 막 꽃을 한 개, 두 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꽃대도 많이 물렸어요. 꽃대가 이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그러네요. 근데 다른 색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지금 요 두 색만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밥 좋은 거로 보내드릴게요. 3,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꽃 핀 거 보여드리려고 하면 꽃이 또 이렇게 <laughs> 지고 있네요. 아, 꽃 핀 거를 못 보여드리네. 여기 의외로 짧게 하루 이틀밖에 안 가요. 근데 다시 또 옆에서 꽃대를 또 물고 오고 물고 오고 하네요. 가을에 또 단풍이 엄청 예쁘잖아, 잎이요. 하마보 요거 대품 35,000원에 드립니다. 뿌리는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외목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 키가 커서요. 요거는 분 털어서 갑니다. 나무 종류는 분 털어서 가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받아 보시면 반그늘에다가 두셨다가 물을 흠뻑 주시고 하루 이틀 보관하셨다가 심으시면 됩니다. 너무 더워서요. 이렇게 펜스테몬도 꽃이 예쁘게 폈는데 이런 거 배송 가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녹을까봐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떡갈나무 수국 2만원짜리도요. 15cm 분에 있는 것도 있고요. 실패랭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절초 종류도요. 지금 종류가 4가지 있어요. 4가지에 10,000원입니다. 골고루 섞어서 흰색 있고 빨강 있고 노랑 있고 백봉 있습니다. 이렇게 4가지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호보맥거리도 이렇게 이제 꽃대를 물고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키가 커서 제가 방송을 안 했어요, 계속. 근데 이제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세요. 4개 10,000원 해드릴게요. 군청색 아가판사스입니다. 지금 이렇게 꽃대를 물고 올라오고 있고요. 4만원짜리는 지금 하나 남았고요. 이렇게 3만원짜리는 3개 정도 남았습니다. 불도화 대품이에요. 요건 꽃대가 지금 다 졌거든요. 혹시 불도화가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가격은 아주 뭐 원가도 안 되게 보내드리고요. 분 털어서 갑니다. 요런 상품들은 분 털어서 보내고요. 분 털어서 가면은 바로 구덩이 이렇게 파서 물을 흠뻑 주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월동이 잘 되는 거라서 상관없습니다. 고개 숙였다가도 다시 딱 고개를 또 발딱발딱 서요. 그러니까 걱정 없고요. 대품입니다. 요게 이제 4만원, 5만원 크기에 따라서 그렇게 판매했었어요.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요. 상담해 주세요. 몬타나 겹우알입니다. 지금 이게 서로 막 부닥쳐서 좀 이렇게 건드렸어요. 그랬더니 자기네끼리 막 엉켜 갖고요. 조금 이제 그런데 이런 건 싹 잘라서 키우시면 됩니다. 월동이 엄청 잘 되는 거라서요. 지지대에 세워놓고 하면은 너무 예쁘고요. 짧게 잘라서 또 목대를 키우시면 됩니다. 이거는 3만원씩 드리고 있어요. 닭벼슬 맨드라미도 있습니다. 여기 3개 10,000원입니다. 하나에 4,000원이고요. 3개 10,000원 해드립니다. 요런 식으로 피는 거예요. 너무 옛날 생각나서 저렇게 맨드라미를 몇 점 갖다 놨어요. <laughs> 근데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나에 4,000원씩이고 3개 10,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모듬 세일하는 거예요. 1번, 2번, 3번 이렇게 구성을 다시 또 해봤습니다. 요거는 지금 빙카, 무늬 빙카입니다. 4,000원씩 판매하는 거죠. 무늬 빙카 있고요. 요거는 줄무릇이요. 줄무릇. 요거는 초하와 2개. 그리고 요거 무늬 맹문동이요. 무늬 맹문동. 리틀 지브라 그라스 종류 여기는 했습니다. 하멜론도 괜찮아요. 꽃대가 이제 나오면 가을에 가을 상품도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라스 종류요. 그라스 요거 모닝 그라스하고 그린 그라스요. 그린 나이트하고 요거 백풍등입니다. 백풍등도 2개 넣습니다. 백풍등 2개 넣고요. 그리고 이제 당국화. 어우, 이거 5,000원씩 파는 거잖아요. <laughs> 요거 2개 넣고요. 층층이 꽃이요. 층층이 꽃 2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20가지예요. 아니, 20가지가 아니고 20개입니다. 2개씩 2개씩 넣었어요. 그러니까 10가지 되죠. 요거를 이제 4만 원에 드릴 겁니다. 엄청 저렴하게 여름에 너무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월동되는 아이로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 그리고 옆에 거 2번 소개해 드릴게요. 백리향이요. 엄청 지피로 잘 되는 거고요. 흑광의 비름입니다. 요거는 네팔 양지예요. 네팔 양지도 주황색으로 꽃이 예쁘게 피잖아요. 네팔 양지 있고요. 이메리스 있습니다. 분홍색 이메리스 눈꽃입니다. 요거 지금 이제 요거 다 자르셔요. 자르시면은 다시 또 꽃대가 물립니다. 그리고 까실수부쟁이 2개 넣고요. 당국화 2개 넣습니다. 그리고 너무 빨리 해서 못 알아들으시니까 천천히 할게요. 이거는 이제 구절초예요. 구절초인데 백봉인지 무슨 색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섞였어요, 막. 구절초 2개. 그리고 겹뱀무. 겹뱀무 색상은 잘 모르고요. 겹뱀무입니다. 그거 2개 들어갔고요. 백풍등 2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거 홍화 숯부쟁이. 홍화 숯부쟁이 이제 가을에 꽃 피면 엄청 예쁘잖아요. 조금 있으면 꽃 올라올 겁니다. 이렇게 뭐 꽃이 없는 것도 있지만 지금 이제 꽃이 올라올 가을 상품도 같이 이렇게 세일해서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4만 원입니다.
얘는 이제 찔레가 들어갔어요. 웨딩 찔레, 삼색 찔레, 이렇게 웨딩 찔레 하고요. 삼색 찔레, 요것도 가을까지 꽃대를 계속 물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고요. 과꽃, 아주 빨간 과꽃 2개 넣습니다. 요거는 남산 제비꽃입니다. 그리고 성게야강 들어갔고요. 썬빈 2개 들어갔습니다. 요것도 구절초 2개 넣습니다. 그리고 뱀무 2개 넣었고요. 조선행초, 심산행초입니다. 심산행초 2개 넣었고요. 요거는 골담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월동 잘 되는 다 아이로 제가 구성한 거예요. 이건 쭈구리 아주가예요. 쭈구리 아주가도 2개 넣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너무너무 구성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내가. <laughs> 너무 잘해드리고 싶어서 재고 있는 거를 막 할까 하다가 이것도 재고가 아니고 또 가을까지 서리 내릴 때까지 꽃이 오는 거로 이렇게 구성을 짜봤습니다. 요거는 3번이에요. 이렇게 이제 제가 했을 때 골고루 못 보셨으면은 무늬빙카 들어간 거가 1번이고요. 백리향 들어간 게 2번이고요. 찔레 들어간 게 3번입니다. 구성은 다 좋고요. 월동 다 잘 되는 거로 이렇게 해놨으니까요. 뭐 또, 이거는 제가 있어요. 다른 거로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문자 넣어주시면요. 제가 다른 거로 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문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흑설채도 아주 지금 막 꽃대를 막 물기 시작합니다. 밥이 엄청 좋은 거로 막 골려와서요. 요건 3,000원씩 있고요. 가격도 너무 예쁘고 꽃도 많이 오고 너무 괜찮은 아이입니다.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자꾸 넘어져요. 조금 전에 넘어져 갖고요. 무릎이 엄청 깨졌습니다. 그래도 손목도 너무 아파서 제가 오래는 못하고요. 그래서 짧게라도 빨랑, 원래 목요일 날 방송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방송 안 하면 서운할 것 같아서 제가 짧게 올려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돈키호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더위 조심하시고 항상 조심조심 하시길 바랍니다. 시원하게 보내세요. 여기 하우스라서 엄청 더워요. 3, 40도, 40도 조금 못 돼요. 38도, 39도 이렇게 되는데요. 너무 덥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래도 오전에는 조금 시원하네요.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운 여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